한국어 공부하시는 거죠?
네, 재밌게 살면 연세. 공부하고 싶으면 서울대.
맞아요.
듣기 싫은 좀 그렇게 안 잘하는 척 하고 있습니다.
엄청 잘하시는데요?
I'm actually quite impressed how far you progressed, but we still are able now to write like a whole dialogue four weeks in. And
처음 만난 사람이 부동산 오빠였어요.
네?
부동산 오빠.
아저씨, 아저씨 아니었어요.
짜잔. 서울대 언어교육원.
안녕하세요. 어썸코리아 구독자 여러분. 저는 한글과자 니디.
한글과자 타일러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둘 다 예전에 다녔던 서울대학교 캠퍼스에 나와 있는데 이 건물은 언어교육원 건물이에요. 우리가 한국어를 배웠던 시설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타일러님 여기서 안 배웠잖아요.
아니, 아니, 나, 나, 나도 여기서 배웠었어.
제가 여기서 배웠지. 여기서 석사했죠.
아니, 여기서 일 년 다니고 그 다음에 길을 건넜지.
배운 거는 <laughs>
<laughs> 저 길 건너면 예, 십육 동이 있어요. 거기서 다녔었습니다.
아, 아.
어쨌건 우리가 여기서 한번 좀 후배들 좀 만나러 왔죠.
한글 얼마나 잘하는지 부러우기도 하고 한국어 왜 배우고 왜 왔는지 부러우기도 했는데 한번 만나볼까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만나야죠.
아, 한번 오케이.
지나가는 학생이 있으면 그냥 잡아야죠. 포켓몬처럼. <laughs> 어.
어? 어, 안녕하세요 학생. 안녕하세요.
안녕.
어썸코리아라는 유튜브에서 약간 함께 왔는데요.
어떤 인터뷰예요?
한국에 왜 어떻게 오게 됐는지 그리고 한국어 관련한 질문들도 물어보고 그런 인터뷰인데 괜찮으실까요?
괜찮아요?
와,
자, 그러면 일단 각자 자기소개를 한번 부탁드리고 싶은데 괜찮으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저는 헝가리에 온 팬시라고 해요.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에서 온 이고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그러면 두 분이 우리 후배인 거 아세요?
십육 년에 제가 언어교학원 다녔었고 여기 사 급까지.
오, 어,
와,
몇 급이세요?
우리 오 급이에요.
오급, 오급 같이 간 거.
같이 오 급. 네.
이제는 어려운 단어들 다 배우시고.
엄청 많아요.
아, 너무 많아요.
우리 어려, 어려운 단어 엄청 많아요.
예, 너무 많아요.
우리 마지막 공동체주의 배웠어요.
<laughs>
공동체주의 무슨 뜻인지 아세요?
공통, 아, 공,
제주의, communitarianism.
아,
아,
나 러시아 말로 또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아, 어떻게 표현하는지.
제일 어려운 거 뭐예요, 요즘에?
그냥 어휘 제일 어려운 거예요.
어쩌다가 한국어를 배우기로 하신 거예요?
아, 처음 유학하러 왔어요. 제일 멀리 있는 나라 선택했어요.
왜요? 왜 멀리 있는 나라?
아, 유럽 문화도 조금 비슷하고 아직 모르는 문화 보고 싶었어요.
먼 나라 중에 왜 한국이에요?
제일 멀리 선택.
<laughs> 이렇게 지도를 펼치고 어디로 갈까 해서 이렇게 찍은 거예요?
아, 맞아요.
<laughs> 근데 그러다가 후회할 수도 있는데 잘못 찍으면.
오고 한국어 반했어요. 너무.
그러니까 한국어 배우면 배울수록 빠지게 되는.
아, 그런
어.
그리고 나중에 실수 많이 하면서 또 빠지게 되는.
면이 있죠.
어. 근데 한국어 너무 아름다운 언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시 한국어를 배우라 다시 돌아왔어요.
어떤 면에서요?
의미도 아름답고 표현? 한국 사람들이 표현하는 게 너무 너무 좋아요.
그럼 제일 좋아하는 표현이 있어요?
곰돌이 너무 <laughs> 너무 좋아요. 이런 아기자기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아, 귀여운 말들.
<laughs>
아버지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한국 문화에 항상 관심이 조금 조금 있어서 여기 왔어요.
아,
아버지가 한국 분이신가요? 지금도 한국 분이신가요? 아니면
아버지가 한국 사람인데 러시아에서 태어나니까 한국어 못해서 고려인 사람들이 많아본 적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가족에서 한국어와 러시아와 많이 사용해서 지금 한국어 엄청 쉬워요.
아, 그러면 아버지가 고려인이시고 아버지보다 더 잘하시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laughs> 그죠.
이제 한국에 일 년 정도 살아보셨잖아요. 어때요? 한국에? <laughs>
처음에는 좀 어려웠어. 왜냐하면 편의점에 가고 러시아보다 엄청 비싸요. 과일 엄청 비싸요.
아, 그죠.
얼마 사요? 한국에 만약에.
맞아요.
우리 아마 한 킬로 오백 원.
인도랑 비슷하네.
<laughs> 과일 값이 되게 비싸요.
진짜.
네.
아니, 엄마가 매일 아침에 사과 먹으라 하는데 너무 비싸서
네.
네네네네.
어떻게 먹어?
그쵸. 비싸죠.
<laughs> 뭐 한국 관련해서 헝가리나 러시아에서도 인기가 많나요?
네, 러시아에서 한국 엄청 인기가 많아요. 사 년 전에 인기가 엄청 많이 많아졌어요.
어떤 것 때문에?
K-pop 때문에 아마. 우리 학교에서 여자 아 비티에스 새로운 그림 엄청 많아요. 그리고 쉐어했어요.
어, 포토카드 같은.
그거, 어, 그런, 음,
네네네.
그럼 거기서도 약간 한국어 배울 수 있는 학교나 어학당이나 이런 것도 있어요?
네, 우리 많이 있는데 한국보다는 더 천천히 배우고 있어요, 한국어.
천천히라는 거.
한국에서 어, 일 년 동안 사 급까지 배울 수 있지만 어, 러시아에서 일 년 동안 아마 이 급 받을 수 있는.
그럼 거기서 시험도 볼 수 있어요? 토픽 같은 거
네, 네네. 우리 러시아에서 많이 정서가 있어요.
많아요?
음.
인도에서 요즘에는 시험 보려면 토픽이 오 분 안에 거의 다 마감이 돼서 사람들이 <laughs> 시험 못 보고 있는데
오, 진짜.
아, 너무 인기가 많으니까.
러시아는 경쟁실이 맞아요. 인기가 너무 많아서.
맞아요. 예. 근데 헝가리 되게 한국어를 오래전부터 많이들 배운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아예 학과도 잘 돼 있고 그렇다고 얘기 들었어요.
아, 네네네네.
그거 맞죠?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우연히 어, 내 학교 다닐 때 우리 집이 한국어 문화센터 건물 맞은편이었어요. 아, 정말
아, 진짜요?
오.
사람이 계속
근데 왜 거기서 안 배우고 한국까지 왔어요?
그때 어, 공부 너무 열심히 제 전공기 연경하고 해결.
아예 사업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그러면?
회계!
<laughs>
저랑 똑같네요. 회계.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처음으로 오셨을 때 주변 사람들 반응이 어땠어요?
사실 가족이 격려해주고 저, 네네네.
잘 되기를 바랬어요. 예. 그러면 두 번째로 갔다 올 때도 달라졌어요, 의견이?
두 번째로 아닌데 <laughs> 세 번째로 조금 <laughs> 사실 회계사 시험 보고 그 자격증 땄어요. 근데 그 자격증이 있으면 헝가리에서 회계사 쉽게 일자리 찾을 수 있는데 한국에 계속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예, 예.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계속 여기 다시 오시는 거예요?
한국 생활?
네.
아, 너무 너무 좋아요. 매일 마음이 너무 행복하고 친구도 많고 주변 사람이 다 좋아요.
주변 사람들이 좋아서 계속 오시는군요.
너무 네. 그리고 서울대학교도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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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학교인데요.
좋죠.
<laughs>
좋죠. 여기 바로 옆에 산도 있고 친구도 좋고 공기도 좋고 굉장히 좋고.
아, 맞아요. 어, 선생님도
어.
그럼 오래 더 있을 거예요? 아니면
아마 내년 여름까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예결 씨는 어땠어요? 주변에 한국 간다고 했을 때 엄청 좋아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버지가 놀랐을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슬펐어요. 우리 오랫동안 같이 살았어, 같이 밥 먹고 같이 놀고 그러지만 난 한국에 가니까 좀 이거 헤어지는 것 엄청 힘들었어요. 엄청 슬펐어요.
네.
그립지만 러시아, 한국 이렇게 멀지 않아서 우리 만날 수 있어요.
어, 몇 시간이에요?
지금 좀 상황이 달라서
<laughs> 상황이 달랐어. 와, 표현이 참 외교적이다.
먼저 중국에 가야 돼. 그리고 아마 네 시간?
음.
네 시간 정도?
그럼 앞으로 한국에 계속 살고 싶어요?
네, 아마 저는 그냥 학사, 석사 여기 하고 싶어요.
학사 석사까지 실례지만 나이가
나이가 <laughs> 한국 나이 스물 살인데 러시아 나이 열아홉 살.
어, 그러면 학사 이제 다 하시겠네요.
네네네.
어, 하고 싶은 과가 있어요?
컴퓨터 학과.
어떻게 하신 거?
그냥 하고 싶어요. <laughs> 아직 그냥.
한국어를 처음으로 이렇게 쓰게 되고 얘기하게 되고 그러면서 어떤 어떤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생생한 기억이 하나 있어요. 처음 한국 왔을 때 처음 만난 사람이 한국 사람 부동산 오빠였어요. 그 부동산 오빠 계속
까지 됐네?
부동산 오빠.
왜?
아저씨 아저씨 아니었어요. 아저씨 아니었어요. 정말 나이 조금 안 비슷했어요. <laughs> 부동산 오빠는 계속 전화하고 빨리 한국어를 계속 말했는데 근데 그 소리가 정말 멜로디처럼 들어
오.
어.
들렸어요.
<laughs>
목소리가 좋으셨나 봐요.
<laughs> 더워요.
한국어를 배우면서 어떤 점이 달라요? 그리고 비슷한 점도 있는지.
비슷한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아버지는 아빠라고 한국어로, 헝가리어로 아빠. 또 어, 들으면 똑같다 들려요.
똑같네요. 오.
근데 문법이 조금 달라요. 영어보다 조금만 아마 중간에 <laughs> 중간에 있어요.
중간에. <laughs>
몇 개는 비슷하고 몇 개는 안 되는.
그나마 살짝.
<laughs> 러시아어랑은요?
아마 콩글리시만 좋네요. <laughs> 그런데 다른 단어, 아, 완전히 다른 언어이니까 문장을 만드는 것도 달라요. 한국에서 저는 가게에 가요? 라는 말. 그런데 러시아에서 저는 가요 가게.
어, 이거 영어랑 거의
아, 어순이죠.
네.
예.
비슷한.
그러면 이제 한국어를 배우는데 가장 어려운 게 아무래도 지금은 어휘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 그거 말고 그동안 배우면서 막 아, 이게 너무 어렵다 아니면 크게 헷갈리거나 실수한 거 있으세요?
아, 숫자, 숫자 관련 그 제도 <laughs> 어려워요.
어, 네.
그렇죠.
숫자가 좀 어렵다고 하시는데 사십 이후에는 헷갈려요.
음.
마흔 다음에 쉰은 여덟, 팔십인데 그런 것도 헷갈리고 가끔은 십오 시 막 이런 것도 헷갈리는데 어떤 거 많이 헷갈려요?
저는 열, 아, 열 아니고 십팔 살이라고 했어요. <laughs> 그렇지만 그냥 열여덟 살인데.
아.
저는 쇼핑 좋아하는 편이에요. 고속터미널 갈 때 얼마냐고 계속 망설이고 있어요.
저도 방금 생각난 게 있는데 아마 이건 공감을 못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배송 어플이 있잖아요. 뭐 시켜 먹을 때.
아,
제가 <laughs> 여기서 어학당 다닐 나이였을 때는 이런 걸 잘 안 쓰고 이걸로 해야 되니까
아,
오.
전화를 해야 돼요.
전화로
와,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십사
아직도 학생처럼 생기는 것 같아요.
완전 십 년. 에이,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아, 아니, 아니.
<laughs> 그러니, 그러니까 초딩이었겠지.
여섯 살이셨어. 그치?
<laughs> 그때는 이제 전화를 해야 되는데 가장 힘든 게 거기 어디세요? 이러는데 아, 여기 어, 주소, 주소가 어디지? 잠깐만요. 그때도 뭐 도로 명주소도 아니었어요.
저는 천사백일 호라는 그 천사십일 호라고 말할 때도 있고 막 그럴 때 실수하게 다른 데 간 적도 있고.
아, 근데 최악이 도로 명주소를 바꿀 때였어요. 왜냐면 <laughs> 아니 이천십육 년인가 예전에 그냥 동만 있었는데 도로를 추가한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여-, 서로 얘기를 하는데 뭘 얘기를 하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도로 명주소로 얘기를 하는 건지 동으로, 동번지로 얘기를 하는 건지.
갑자기 이분들한테 지금 이거 이거 샥 할 것 같은데.
아니 마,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laughs>
괜찮아요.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를 한국어 관련해서 이야기했으니까 한국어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오. <laughs> 지금 수업 시간 아니야, 아니잖아요.
요거 저희가 만들었어요. 한글 과자라고 한글 모양 과자. 자, 뭘 뽑으신 거예요?
뭘까요?
미음에 디귿.
트, 지금.
자, 초선 동물 가능.
아, 쳐들어가죠. 들어가는 동물 가능하지?
동물 여기. 자, 자 동물 했고요.
티마니? 아, 티마니 이거 티, 티. 아.
요건 마늘이고 쑥이고요.
<laughs>
음,
응? 맛있겠다? 응.
십 점 만점, 열, 아니, 십 점 만점, 열 점 만점? 십 점 만점. 아,
이응 비읍.
병원? 아, 우리가 그냥
어, 거꾸로 거꾸로.
아,
그렇게.
예.
비율? 비율?
비율, 어, 좋네요.
비율.
예.
어, 짠! <laughs> 음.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제일 맛있어요.
다른, 다른, 다른.
이거 마늘.
쑥? 뭐예요?
아, 쑥.
설명!
뭐라고 할까?
선생님 설명이요.
쑥이 한국에서 봄쯤 되면 <laughs> 도로변에서 아주머니들이 이렇게 집으로 앉아가지고 뭘 캐고 있는 거 본 적이 있으세요?
음, 음.
아, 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막,
음.
아.
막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쑥을 캐는 거예요. 그 쑥이라는 식물이 있는데 mugwort.
Mugwort. 굉장히 궁금한 게 한국과 인도가 대가족 문화던가 이런 게 비슷하거든요. 헝가리나 러시아에서도 약간 문화가 한국과 다른 건지 아니면 비슷한 점도 있는 건지 굉장히 궁금해요.
생활 속도가 한국은 너무 빨라요. 저는 설거지 해본 적이 있었어요. 할 때.
한국에서?
네네네.
설거지. 그리고 저기 할머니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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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라고 엄청 힘들었어요. <laughs> 네 시간 동안 빨리 빨리. 그리고 욕 다 배웠어요. <laughs> 한국 친절한 사람이지만 그런데 욕 많이 썼어요. <laughs> 여기 어, 아마 식당에 갔, 갔을 때 이 분 동안 삼 분 동안 식사를 받을 수 있지만 우리 러시아에서 기다려야 돼요. 할머니 만들었던 음식이 여기 왔을, 왔을 때 음식이 좀 달라요.
어.
조금 조금 달라요.
어, 그래요?
어, 그럼 러시아에서 어떤 한국 음식을 먹어봤어요? 아까 김치나 간장 이야기 하셨는데
김치, 국, 오, 국수 엄청 맛있어요.
할머니 거?
하, 하, 할머니, 네네네. 할머니 만들었던 거 엄청 맛있어요.
<laughs> 할머니 국수.
할머니가 맛있는 거 알려줬지만 한국에서 이건 더 맛있었어 이런 게 뭐가 있어요?
삼겹살. <laughs> 우리, 우리 러시아에서 삼겹살이 없지만 아마 제일 맛있는 음식 한국에서.
지금 나이로 술
마실 수 있을.
이제는 만 십구 세 맞죠?
<laughs>
<laughs> 맞죠?
비슷한 점? 한국 사람도 헝가리 사람도 처음 만났을 때 조금 차가운 느낌이 있는데 두 나라도 사람이 실제로 정이 많아요.
아, 원래는 정이 많은데 처음에는 친해질 때까지는 살짝 차갑게 대할 수도 있
그럴 수 있죠. 아. 미국이 반대예요. 다 oh, wow, hi, how are you? 하다가 씨. 그러면 서울에서 생활을 하면서 뭔가 와, 이게 되게 신기했다 이런 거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이 정말 외출할 때 슬리퍼만 이거 저도 해보고 계속 그때부터 계속 슬리퍼만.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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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그게 저는 충격적이었던 게 여자분들이 가끔 겨울이 되는데도 치마를 입어요.
음, 네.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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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그게.
그건 우리 고향에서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너무 추운데.
그래서 언니한테 물어보니까 어릴 때 얼어 죽어도 치마야. 그 이쁜 거 먼저야. <laughs> 안 춥대.
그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한국 날씨는 어떠세요?
러시아와 기후가 너무 달라요. 우리 러시아에서 마이너스 삼십부터 겨울에는 여름에 삼십 도 있을 수가 있다.
어.
그래서 한국에 왔을 때 춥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겨울에 추워요. <laughs> 지역에서.
건조하죠,
아,
네, 공전, 네네.
여기. 맞아요.
인도랑 똑같네요. 인도 가면 인도 사람이니까 한국 더위가 안 덥겠다라고 말할 때가 있어요.
오, 너무 더워요.
한국은 <laughs>
엄청 덥네요.
헝가리 이런 이렇게 심하게 춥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숲, 이건 숲도 저는 너무 좋아해요. 피부에 너무 좋아요.
그래서 다시 오셨군요.
그
<laughs> 아니, 그러면 사는 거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
들어봐.
기숙사에 살아요. 네,
기숙사 여기.
와, 부럽다.
네네네.
아, 저는 서울대 입구 근처.
취미가 여기 맞나요? 여기 배구, 배구 좋아해요. 배구 한국에서 진짜 인기가 많지 않은 스포츠인데 서울대이니까 배구 많이 사람들이 많나요.
어. 맞아요. 그래서 아까 학교가 너무 좋다고 자꾸 <laughs> 막 학교가
네네네, 서울대.
배구
<laughs>
좋다고 서울대 짱이라고.
때문에.
저는 헬스장 가는 게 좋아해요.
노래방 가보신
아, 사실 가본 적이 사실 노래 못, 못해요.
오, 노래방.
근데 지난번 노래방 갔을 때 붐붐 베이스 백 점 받았어요. <laughs>
어.
<laughs> 사실 그걸 도대체 무슨 기준으로 계산을 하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아니
부르, 부르는 것 못 하면 더 괜찮아요. 더 좋아요. 그냥 이거.
그냥 채우면 돼요.
네네.
<laughs>
노래방 간지 너무 오래돼서.
한번 가봅시다.
<laughs> 오늘은 저희가 너무 재밌고 또 저는 언어교학원 선배니까 선배로서 이런 선물을 주고 싶어서 다음에 맛있게 드시라고 저희가
<laughs>
재밌게
감사합니다.
가져왔습니다.
<laughs>
드세요. <laughs> 네.
맛있게 드시고 재밌게 노세요. <laughs> 수업이 끝났나 봐. 거기 학생들이 앉아있네.
그러니까 수업 끝나고 바로 공부하는 거예요?
한번 좀 질문.
<gasps> 열심히 하시네 진짜.
타일러님 과 같은데요, 모범생.
아니, 나 먼저 집에 갔어. <laughs> 너가 말 걸어봐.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인터뷰 하고 있는데 괜찮을까요?
네.
이름이 뭐예요?
팀이에요.
팀?
팀씨.
반가워요. 저 니디라고 해요.
반가워요.
<laughs>
반갑습니다. 저 타일러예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네.
모리스예요.
모리스?
모리스. 오.
와, 여기 공부 엄청 열심히 하시네요.
어, 네, 네.
몇 급이에요?
일급.
일 급이에요?
네, 네.
아, 너무 좋네요.
어디서 왔어요?
네.
독일이에요. 베를린.
베를린.
베를린에서.
오, English?
Oh, yeah.
Awesome.
<laughs> Oh, yeah.
Hi.
Hi, hi, yeah, English.
<laughs> We are just doing some interviews. How you came to Korea and how long has it been?
Uh, so I arrived about uh, six weeks ago at the fifteenth of August, and I'm on exchange from Germany. Yeah, it's my last semester before graduating with my master's. I'd love to learn the language a bit and dive into the culture, so that's why I'm taking language classes at, yeah, I met Morris here on the, we're in the same class, and we're doing some uh, homework right now.
You decided to learn Korean because you're here?
Exactly. I started a little bit before, so I could uh, talk talk a bit to maybe other uh, Korean students here and be able to um, order in the restaurant. And I felt it's a better connection to, um, when I, while I'm here.
And what about you, Morris?
I arrived uh, five weeks ago and I'm also an exchange student for one semester.
Hi. <laughs>
One of my goals was just to learn the language a bit. That's why I'm enrolled in this language course.
How's it going so far?
I never studied Korean before. It's a different alphabet. It was a challenge at first. Yeah, but I'm getting used to it.
I'm actually quite impressed how far you progress with just, um, we just have classes twice a week, but we still are able now to write like a whole dialogue, although we're only like four weeks in, and we can talk about things like in the classroom and introduce ourselves. Yeah, I feel like um, the progress is really astonish astonishing. It's a lot of fun actually.
So now can you go and order in Korean when you go to restaurants? <laughs>
Um, maybe specific things, and if I look up the dishes beforehand, then I can go in and uh, tell the waiter what I want.
Awesome. Anything you like specifically in Korean dishes or food?
Very cool.
Korean barbecue is uh, very, very
Yeah.
Yes, right.
nice. Uh, samgyeopsal, ne, ne.
That's everyone's favorite so far.
Yeah, right? It is. <laughs>
<laughs>
Yeah, it's very surprising. I, I wonder why. And I also really like uh, samgyetang,
Oh, yeah.
Samgyetang.
Samgyetang is good too.
You, you are a fan of samgyetang, right?
Yeah, I do. I like samgyetang a lot.
Yeah.
especially in summer, right? It's uh,
That's
Yes, delicious.
yeah.
So you guys have taken this class for how many weeks then?
Fourth week now.
Fourth week. So halfway.
four.
I, I think it's ten weeks.
ten weeks. Oh, okay.
And we're doing homework now, so very diligent.
Wow. Uh, <laughs> Yes, finish.
We should help them.
No, no, we, we're, we're done. We only have to memorize now.
Great thing for you. So we made Korean alphabet snacks.
Yes.
Oh, you made it? Oh, that's crazy.
Yeah. Business. It's like you Two different flavors.
짜잔. <laughs> Thank
감사합니다.
Yeah.
you.
Oh, it's a Korean alphabet.
It's a Korean alphabet.
Yes.
Oh, very nice, very nice.
Yeah. 한국어 공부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니디라고 하는데요. 성함이 어떻게 돼요?
미첼, 미첼.
네?
네.
그렇죠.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타일러입니다.
아, 어?
네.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요.
<laughs> 저랑 니디랑 옛날에 여기서 어학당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나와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한국어 공부하시는 거죠?
네. 네.
뭐 몇 급이신가요?
저 사급이
와, 너무 잘하신다.
사 급인데 되게 잘하신다. 너가 사 급 때 이렇게 잘했었어?
아, 나 잘했어.
아, 그래?
<laughs> 나 잘했어.
알겠. 근데 한국어는 왜 공부하시는 거예요?
지케이에스 프로그램 이런데 저 지케이에스 장학금 받아서 네.
지케이에스 알죠? 아, 지케이에스
아.
그래서
프로그램
<gasps>
일단 공부하고 있다가 서울대에서
글로벌.
아.
경영학 석사, 엠비에이 석사를
아. 네.
아, 어때요? 한국어 공부하니까? 어려워요?
오랫동안 공부하고 있어요. 캐, 저 캐나다 사람이거든요. 캐나다에서
아, 네.
아.
한 오 년, 육, 육 년 동안
그래서
어.
독학으로 뭐 적지민 퀸으로 공부하고
발음이 엄청
아.
왔어요.
발음이 너무 좋다.
어, 그러니까요. 어, 너무 너무 재밌다.
나중에 뭐 하고 싶어요?
그러게요.
엠비에이 끝나고?
그건 아직 모르겠어요. 한국어 실력은 많이 좋아지게 되면 아마 한국에서 계속 금융 분야에서 일할 생각이 있는데
금융?
금융 분야.
그렇게 하고 싶으면 한국어 중요하니까 네,
열심히 해야죠.
그럴 수도 있고요.
예.
일 년 안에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저희 회사에 들어오세요.
사업에 관심이 있으시면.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면 한국말을 배우시는데 이미 독학을 좀 하고 오셨는데 가장 어려운 게 뭐예요? 한국어 배우는데?
저한테는 사실 듣기. 그래서 이 면접 할까 말까 살짝 고민했어요.
아.
듣기 실력은 좀 그렇게 안 아니 뭐 잘하는 척 하고 있습니다.
엄청 잘하시는데요, 지금?
<laughs> 말하는 거 그래도 되게 잘하시는데?
근데 나랑 비슷한 것 같아요.
듣는 것도 잘하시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왜 한국어를 근데 선택하신 거예요?
저 고등학생 때 어떤 한국인 친구가 만나게 되는데 여행으로 데려다 줬는데 네, 근데 저 친구의 부모님이랑 얘기할 수 없었어요.
여기요? 어.
저 감사합니다라는 말 할 수 있었는데 그거 좀 더 깊게 말을 하고 싶어서
하고 싶.
아.
한국어 배우기 시작했는데 어, 마음에 들어서 계속
음.
와.
음.
그럼 그 친구분이랑 아직도 소통은?
공부하게 되고 네, 아주 친한 친구이니까 제일 친한 친구.
어. 네네.
와.
모르겠어요. 아직 캐나다, 미국, 한국에서 어디서 살지 모르겠는데 두고 보면 알겠죠.
네네.
<laughs>
그쵸.
많은 어학당 중에 왜 여기를 선택하셨어요?
사실 몇 년 전에 연대 어학당에서도 공부했어요.
아.
졸업하고 바로 졸업 여행처럼 한국에 왔거든요.
네.
아, 네.
그때 동안 연대 어학당에서도 공부했는데 아, 뭐 <laughs> 재미있었는데 다른 곳에서
그런데 <laughs> 네.
하고 싶다.
공부하고 싶- 해보고 싶고 그 지케이에스도 있어서
네.
아, 여기
그렇죠.
여, 맞아요.
학교에서 나중에 할 거니까.
아.
그 지케이에스 입학하는 학교에서 어학당에서 공부해야 하니까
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
어때요? 서울대가 좋아요? 연대가 좋아요?
네, 맘, 아, 저 서울대. 지금 서울대 학생.
예, 연대 다녔어요.
엠비에이를 연대에서 했어요.
뭐 연세대도 좋은데 그때는 뭐 여행하고 있었으니까 좀 재밌게 살고 싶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재밌게 살고
더 재밌어요.
그쵸.
싶으면 연대 가고
<laughs> 더 재밌어요.
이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공부하고 싶으면
한국인들한테 뭐 재밌게 살면 연세, 뭐 좀 더
맞아요.
그니까
맞아요.
열심히 공부하고 싶으면 서울대.
맞아요.
그래서 이번엔 서울대로.
등산하고 싶으면 네.
너무 너무 좋아요. 저희가 한국어 공부에 도움이 될까 해서
마음에서 이렇게 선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이력서 꼭 거기서 보내주세요.
네. 네. <laughs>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발레리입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러시아 사람.
한국에 온 지 오래 되셨나요?
한국어 지금 조금 어려워요. <laughs>
조금 어렵구나.
아, 네네.
네, 삼 급에서
삼 급이시구나.
삼 급.
아, 네네.
언제 왔어요? 한국에?
구월에.
그 올해?
네.
지금? 한 달?
네.
뭐 삼 주?
네.
러시아에서 공부했었어요?
네.
요즘에 러시아에서 한국어 많이 배워요?
저는 직접 한국어를 배웠어요.
혼자서.
혼자서?
네.
와우, 대단하시다.
오.
<laughs>
어, 너무 좋다.
와, 왜 한국어?
네.
아, 저는 엄마하고 한국에 여행을 갔어요. 너무 재미있었어요. <laughs> 한국어 입학하고 싶었어요.
네.
<gasps> 어떤 부분이 재밌었어요?
아.
음, 그냥 나라 <laughs> 너무 재미있었어요. 음식, 그 문화 다 괜찮아요.
네.
오,
<laughs>
아. <laughs>
좋아하는 음식은 있어요?
어, 몰라요. <laughs>
맛있는 거 너무 많으니까.
맛있는 거 많지.
예, 맞아요.
맞아, 맞아. 지금 한국어 공부하면서 어려운 부분도 있어요?
이야기하는 것 조금 어려워요. 한국 사람들이 자주 안 말해요.
아, 그렇죠.
아,
한국 친구 없어요.
예.
지금 없어요.
아직 오신 지 삼 주밖에 안 됐으니까 이제 만들면 되겠네요.
아, 뭐 얼마 안 되셨으니까. 예. 맞아요.
한국에 오래 있을 거예요?
아, 네. 서울대 학교 입학하고 싶어요.
아,
여기서?
네.
그 실례지만 몇 살?
열아홉 살이요.
열아홉 살. 아, 이제 대학.
대학, 아, 이제 막 대학교에 가려고 하는 나이.
그렇죠. <gasps> 우와.
와, 너무 재밌다.
예. 그러면 왜 여기 학교 다니고 싶으세요?
서울대 외에?
서울대 학교 제일 <laughs> 좋아하는 한국 대학교.
<laughs> 아, 네.
고향 학교에서 일 등 있었어요.
항상?
아, 우와.
오, 똑똑한 친구시네.
<laughs> 그러네요.
<laughs>
여기서 무슨 공부하고 싶으세요?
국제관계.
아, 제가 여기서 그거 했어요.
국제관계
예, 예.
어,
<laughs> 화이팅!
선배님.
하실 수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가능합니다. 네. 어, 너무 반갑네요. 네, 한국어 공부를 응원하고 싶어서 선물을 준비했어요.
그니까요. 맞아.
아, 감사합니다.
네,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드세요.
아, 오, 그니까 레벨.
귀엽네. 예, 다들 귀엽다. 말도 잘하시네. 근데 확실히 한국어 공부하러 오는 사람들은 고등학교 일 등인데 여기 서울대 다니고 싶어. <laughs> 어, 나 경영학인데 여기서 나 무슨 공대 다니는데 어쩌고 저쩌고.
맞아. 친구가 있어서 왔어요.
<laughs> 뭔- 뭔가 분위기가 다른데.
막 이런 거. 그니까 생각했던 거랑 아, 너무 좋다.
예. 역시 서울대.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너무
진짜 엄청 옛날에 다녔던 여기 이제 어학당에 다시 오니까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추억도 나고, 맞아.
맞아.
다양한 이유로 한국에 오고 굉장히 노력하고 계시고 모범생들이 많아서 정말 공부만 저 공부 잘하,
그걸 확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아, 그러네.
네.
그래서 여기 학교 다니고 싶어 이런 학생들이 많아.
다음에 약간 멋쟁이 대학으로 가야 되나? 홍 홍대 어학당이 있나?
서강대 저 그러니까 서, 서강대는 말을 잘한다고 하니까 오늘은 이렇게 여기서 왔는데요.
<laughs> 서강대. 아, 하긴 그런. 네.
다음에 어떤 학교에 갈까요? <laughs> 여러분도 알려주시면.
네. 네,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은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